음식물 쓰레기를 갈아서 하수구로 흘려보낼 수 있는 분쇄기가 지난해 말부터 제한적으로 허용됐는데요. 불법 제품들을 사용하는 가정 때문에 수질이 오염되는 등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정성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김포 신도시의 한 아파트입니다. 두 달 전 설치한 음식물 쓰레기 분쇄기를 철거하고 있습니다. 여과기엔 음식 찌꺼기가 가득 찼고 하수 연결관에선 악취가 올라옵니다. 이 집만 해도 벌써 3번이나 개수대가 막혀 곤혹을 치렀습니다.
막혀서 여기 음식물 찌꺼기로 가득 차서 안 내려갔죠. 개수대에 물이 안 내려가면 아, 여기가 막혔구나.
이웃들도 사정은 마찬가지. 개수대 아래 배관까지 막혀 물이 역류하는 바람에 10여 가구의 마룻바닥까지 까맣게 변했습니다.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물이 이렇게 다 넘쳤어요. 저기 바닥서 출렁출렁 차 있어.
분쇄기를 설치하기로 한 세대는 모두 1,200가구. 한 가구에 24만 원씩 들여 분쇄기를 달았지만 피해가 잇따르자 모두 뜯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걸림망을 떼고 분쇄기만 설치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러한 제품 설치를 하게 되면 하수가 막힘의 문제가 100% 발생을 합니다.
환경부는 지난해 말 음식물 찌꺼기의 20% 미만만 하수도로 흘려보내고 개조할 수 없는 인증 제품에 한해 사용을 허가했습니다. 그렇지만 아파트에 설치된 분쇄기는 대부분 값싼 불법 제품입니다.
그럼 이 불법이면은 여기처럼 문제가 되고 계약이 무효가 되는데 누가 이렇게 생각했겠습니까?
이미 1년 반쯤 전부터 분쇄기를 사용해온 또 다른 아파트. 800여 세대에선 음식물 쓰레기 전량을 모두 하수구로 배출했습니다. 환경부의 인증도 받지 못한 제품이 몰래 설치됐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주민들에 대한 사용의 편리성 때문에 저는 그렇게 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각 가정에서 분쇄기를 사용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 이 관을 통해 하수 종말 처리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실시와 함께 환경부는 불법 분쇄기를 단속하겠다고 밝혔지만 지금까지 적발된 업체는 14곳에 불과합니다. 단속의 손길이 제대로 미치지 않는 사이 하수관을 타고 쏟아지는 음식물 쓰레기가 수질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현장 추적 정성호입니다.